할렐루야. 네, 새해 첫 YFC 예배인데요. 2020년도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려웠고 또 많이 부족했던 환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새로운 2021년 한 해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2020년도는 어떠한 한 해였나요? 잠깐 제 얘기를 나누자면 저에게 작년은 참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세종샘교회에 오게 되었고 또 많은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되면서 또한 지금 이렇게 청소년부를 담당하는 그런 전도사로서 세워지는 그런 기회가 됐었고요. 또 많은 예배와 또 많은 자리 가운데서 제가 함께 함으로 또 많은 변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지나온 1년을 생각해 봤을 때 어떻게 흘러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빠르게 흘러 지나갔다고 생각이 되는데 또 이렇게 한 해를 되돌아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하다고 여겨집니다. 또 그렇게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게 다가왔다고 그렇게 또 귀하게 생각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특별히 나누길 원하는 거는 저희가 27일 날 12월 27일 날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함께 나누었던 찬양 중에 은혜라는 찬양이 있었는데 그 가사가 저에게 많은 묵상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로 내 삶에서 당연하게 여겨졌던 그런 예배가 또한 그런 환경들이 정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고 돌아봤을 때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작년 한 해를 돌아봤을 때 내가 누리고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정말 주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시는 그런 YFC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주제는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이라고 제목을 정했는데 우리 한번 말씀 먼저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네, 방금 함께 읽은 말씀, 본문 말씀은 2021년도 청소년부 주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여기 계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그 고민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또 부족한 모습까지도 하나님께 모두 맡기며 기대하는 그런 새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충고의 말씀 세 가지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충고의 메시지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는 곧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통치와 예수님에 의해서 이미 시작된 메시아적 왕국에 대한 복음을 듣고 또 그 복음 전파에 힘쓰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을 향해 완성되어져 가는 단계이면서 또 더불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의미합니다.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분석은 현재나 또 2000년 전이나 정확하게 동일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 6장 말씀에서 19절부터 34절까지는 말씀에 대한 문맥이 재물에 대한 염려로 그렇게 언급이 되는데요. 그 당시로서는 매일매일 그 먹을 양식과 또 가장 시급했던 염려거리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는 매일의 삶이 그치지 않는 고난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양식은 재물과 연관이 되면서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가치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재물의 가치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숨을 망각하고 또 먹고 마시면서 입는 문제에 마음을 더 쏟게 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충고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또 어려움에 있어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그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한다면 금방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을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겪는 염려란 우리에게서 어떠한 이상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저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또 온전하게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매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섭리와 또 도움을 바라보고 의지하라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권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1절 말씀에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에서 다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재물에 있어서 연연해 할 필요가 없음을 가르치시면서 공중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꽃도 입히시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풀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움직이시는 방법과 또 그 법칙을 통해서 사람들을 향해 섭리하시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발견할 수 있게 깨닫게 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충고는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오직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세우고 시행하게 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그런 판단으로서 하나님의 의가 대부분 우리 삶에서 드러나기를 하나님께서 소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책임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의의 도구로 사용되기를 소원하시며 또 얼마나 쓰임받고 있는지를 기대하는 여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여서 더 나아가서 생각하게 되보면 우리 앞선 모습 때문에 도리어 의심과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되면서 또 우리의 기다림과 기대를 간구하는 것이 더욱 어렵게 생각이 될 것입니다. 이 고민에 대한 간구의 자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씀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말씀에서 알아볼 수 있듯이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정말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그 사람이, 그 지혜를 구하는 그 이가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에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간구할 때 세상으로부터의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의 지혜를 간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의 지혜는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것, 즉 인간 내적의 지혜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혜를 간구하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구하는 대상이신 하나님을 알고 또 그분의 의를 구할 때 우리를 통해서 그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의를 구하는 것이 어떠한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좀 여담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폰 게임 중에 궁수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그 게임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되게 단순한, 한 손으로도 할 수 있는 정말 단순한 게임인데 또 그와 반대로 컨트롤이 되게 어려운 게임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쉽고 금방금방 깰 수 있는데 단계를 거듭하면 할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스테이지와 또 체력적으로도 금방 깎여버리는 그런 게임이 되는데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끼게 된 게 스테이지 거듭하면 할수록 아이템에 대한 조합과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워지는데 제가 막히는 스테이지가 몇 개 있었는데 그 스테이지를 풀면서 이걸 어떻게 풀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로 막 영상을 찾아보게 되었어요. 근데 유튜브에서 이제 잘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고 나서 아, 내가 이렇게 막혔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풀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고 그 유튜브를 통해서 그 제가 깨지 못했던 스테이지를 깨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런 스테이지를 이 영상을 보면 스테이지를 참고했을 때 뭔가 설명서 같은, 내가 깨지 못하는 걸 영상이 나한테 풀어준다 라는 의미를 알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지게 되는 부분에서 깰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과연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한 설명서처럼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서 넘어지고 또 주저앉을 때마다 어떻게 일어서며 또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그 방향성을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물질적인 것과 또 세상의 행복만을 추구하지 않고 먼저 그분의 의를 구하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도 덤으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데, 우리가 분명하게 구하는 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설명서인 말씀을 통해서 방법을 찾기를 같이 소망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충고의 말씀하십니다. 우리 6장 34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6장 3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주일을 살아가는 동안에 금요일이나 아니면은 공휴일 전날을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그 날을 살아가면은 그 다음 날은 쉬는 날, 휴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은 미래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만약 내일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 내일 우리가 시험을 보게 된다면, 아니면 내일 우리가 사고를 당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로 인해서 과연 우리가 내일을 기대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이러한 우리의 단순한 염려와 또 단순한 근심으로 인하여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코로나 상황을 대입해서 말씀에 대입해 본다면 우리가 염려하는 상황 또한 아직 다가오지 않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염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행복함에 대해서 기뻐하는 상황과 반대로 또 아직 다가오지 않은 그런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염려하는 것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당장의 상황과 또 당장 주어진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 것이고 또 그로 인하여서 스스로가 어떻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알아가는 것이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처럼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조차 먹을 양식을 쌓아두지 않고 또 가진 것이 많다고 생각이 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다만 하나님께서 그런 새들을 먹이시고 또 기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새들도 먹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며 또 얼마나 좋은 것을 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 좋은 것을 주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비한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나누게 됐는데, 우리가 염려하는 것, 우리가 근심 걱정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와 또 불확실한 그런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좀 지치고 회복이 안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더 염려하고 더 근심 걱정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생각이 됩니다. 말씀의 결론을 짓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많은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에서 예배가 그치지 않게 하셨고, 또 확진자가 급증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이 YFC 예배 한 사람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고, 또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통하여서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님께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리면서 또 새해를 기도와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그 은혜를 저희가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나버린 작년 한 해가 이렇게 어려운 환경과 또 시기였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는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되고 그렇게 여겨지지 못할 만큼의 은혜였고, 또 감사로 다가왔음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며 또 새해를 감사로 고백하는 우리 YFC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잠깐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지나온 2020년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음을 제가 앞서 고백했습니다. 또 그 상황 가운데서도 좀 우리가 넘어져서 또한 주저앉아서 포기할 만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셨고, 또 방금 읽어드린 말씀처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말씀처럼 우리가 염려했다 하더라도 그 염려는 또다시 염려로 나을 것이고, 정말 우리가 그 모든 염려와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시간 그 말씀 붙들고서 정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판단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풍족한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며 또한 새로운 새해로 인하여서 더욱더 기대와 또한 회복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 이 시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며 은혜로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 환경 가운데서 아버지 저희가 억눌린 환경과 또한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 처지 가운데서 아버지 저희 생각과 저희 판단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의 이름 붙들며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여, 정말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이 아버지 당연하다고 여겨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지나온 환경 가운데서 그 모든 것 또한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정말 다가온 2021년 이 한 해를 정말 맞이할 때 저희 마음 가운데 또한 기대와 감사와 기쁨의 그런 행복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의 말씀하시길 믿사옵나이다. 정말 주님의 사랑하심과 주님의 역사하심과 다시금 주님의 말씀하시길 원하오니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근심 걱정하지 아니하고 정말 주님만 붙들기 소망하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번 더 기도하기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가지 더 두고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인지 깨닫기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가 여러 가지 학업과 또 여러 가지 친구들 관계와 또 돈과 재물 이런 것들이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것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풍족한 은혜를 주신 주님을 기억하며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 너무나 감사하고 또 그런 은혜를 체험하기 소망한다고 다시금 주님 한번 이름 크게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